안녕하세요. 저희는 에이비씨 강남점에 다니고 있는 박유빈, 홍설아입니다. 저희 뭐 할 거죠, 오늘? 오늘은 예승이의 파우치를 털어보도록 할 거예요. 네, 그러면 고고싱! 네, 저 며칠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제가 며칠 전에 산 건데 보습력이 좋고 진짜 냄새가 와 진짜 정말 냄새 안 나시겠지만 발라드릴게요.
맡아볼래. 맛있는 냄새.
그냥 먹고 싶어서 바르게 돼요. 제가 먹진 않았고요. 먹고 싶었어요, 그냥.
굳이 해명을.
<laughs> 이거는 콧방이거든요.
그 다음은요.
코비염, 저처럼 코비염 있으신 분들은 이거 쓰시면 좋아요. 면접 들어가기 전에 코를 먼저, 코를 먼저 뚫고 면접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 추천을 한번 해봤어요.
음. 근데 기내에서도 코가 막힐 때가 있어.
이거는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귀가 막히지 않아.
그때 어, 귀에 막히면 귀에다가 <laughs> 사용하시면 되죠. 네, 사용하시면 돼요. 어쨌든 막히는 곳 어디든 들어드립니다.
완전 사기꾼 같아.
쿠션을 바르기 전에 꼭 사용하는 게 있거든요.
지금 색깔이 핑크다.
핑크 색깔이 좀 나중에 darkening이 덜 오더라고요. 자연스럽게 tone up이 된단 말이에요. 지금 tone up이 잘 안 보이긴 한데 쿠션을 소개시켜드리자면 바닐라코랑 디올을 쓰고 있고요. 사실 제가 쿠션을 정착하지 못했어가지고 그래서 막 추천을 드릴 순 없는데 일단 장점은 둘 다 색감이 예뻐요.
음.
얘는 좀 많이 아실 것 같은데 바닐라코고 얘는 디올이에요. 단점을 서로 말해주자면 얘는 좀 darkening이 있고 얘는 커버력이 없어요. 그냥 그냥 없어요. 둘 다 제일 밝은 호수예요. 얘는 십삼 호? 십삼 호? 아 십칠 호.
십칠 호.
얘는 영영호인데 진짜 밝거든요. 살짝 백색이어서 가서 사는 게 좋아요.
음.
검, 테스트를 한번 해달라고 하시면 테스트를 해주시거든요. 저는 이 호수가 제일 잘 맞다고 해주셔서 제일 밝은 걸로 샀습니다. 쉐딩은 삐아 라스트. 이게 쿨박스거든요. 진짜 보이세요? 통 빈 거? 이만큼 코를 깎았다. 코에 열심히 했다. 코를 쳐냈다. 코를 산으로 만들어버리겠다. 이 마음으로 코를 열심히 깎았는데 진짜 좋아요, 이게. 이거 사세요. 기억해주세요. 쿨박스, 쿨박스.
뒤를 보여줘.
글린트. 이것도 많은 분들이 아시, 아세요. 쿨 톤이신 분들은 기본은 다 알고 있는 건데.
근데 이거 진짜 색깔 이뻐요.
맞아요. 밀키문.
펜으로는 안 보이는데 연한 핑크색.
어, 열해요.
약간
섀도우를 막 엄청나게 바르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핑크핑크하게. 여기는 핑크핑크 파고 애교살 밝혀주는 거 좋아해서 콧대 세울 때 하이라이트로 써도 되고 그냥 베이스로 써도 되고 그래서 이걸로 샀습니다.
음.
이거는 블러셔.
내가 추천해준 거.
맞아요. 이건 설아 씨가 또 블러셔 맛집이에요. 이 친구가 블러셔 맛돌이 장인. 많은데 이 색깔이 진짜 예쁘거든요.
진짜 그 첫 번째 거
이거 추천해줄 때도 이거를 강조해주면서 추천해줬어요.
또 진짜 추천해요. 베이지 그거지.
이런 느낌.
가서 봐보세요. 진짜 이거는 보는 순간 빠진다.
맞아요. 베리 스무디.
사실
승무원분들이 되게 핑크 블러셔 많이 사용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때 베이스로 이거를 사용해줘도 좋거든요. 제 친구들한테 다 추천했던 제품이기도 하고 어, 이거 열 통 정도 비운 것 같아요.
눈썹.
잊어버리긴 했는데 제 열 통 정도 비울 정도로 진짜 저 사랑하는, 제 눈썹 없으면 못 산 사람이라서 저는 쌩얼로 나가도 눈썹 무조건 그려야 된단 말이에요.
진짜 눈썹 색깔이 중요하거든요. 오, not bad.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진짜 자연스럽네.
완전 자연스러운 거.
약간 그레이랑 갈색이랑 섞였어.
맞아요. 쿨 톤 것만 추천하는데 이쪽 친구 가면 또 웜 톤 계열도 보실 수, 이 친구가 좀 화장품이 많아서 맞아요.
나는 섞어서 쓰지.
이 친구가 섞어서 쓰거든요. 저는 그냥 완전 only 그거밖에 없고
얘는 진짜 쿨 톤 여신. 그냥 쿨 톤. 멀리서 봐도 쿨 톤.
어, 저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어, 멀리서 보면 쿨이야 그냥.
트임 라이너.
이게 뭐야?
눈을 뒤로 튀게 해서 눈 확장시켜주는 거거든요. 오늘 했어요. 봐보세요.
아, 아.
이렇게
애교살 비슷한 거네.
핑크? Rosy? Rosy? Rosy 핑크? 이거는 컨실러 더샘!
아, 이거는 진짜고. 더색?
엄청 유명해요. 지금 항공과 다른 메이크업 추천 영상에도 이걸 기본으로 다들 추천하시거든요. 이거 레오제이 아세요?
음, 몰라요.
유튜브? 그분 모르시면 안 되긴 한데 일단 그분도 추천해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분이 추천해주셔서 제가 산 건데 다크서클 가릴 때 연어 피치 베이지.
음! 사야겠다. 사야겠다.
또 저는 또 너무 건조한 거 안 맞아서 촉촉이 모두가 아는 그 제품.
사야겠다. 아, 이거 유명하죠, 에뛰드.
모를 수가 없다. 일단 이걸로 픽서를 먼저 사용한 다음에 얘를 먼저 사, 그 다음에 얘를 사용.
그치? 이건 진짜 유명하지.
얘는
저희 학원에서 졸업생 언니가 추천해줬는데, 그것도 연성대에 합격한 언니.
맞아요, 맞아요. 합격자 간담회 맞아요. 그때 저희 둘 다 가운데에 참여했잖아요.
맞아, 그냥 바로 앞에서 직관했는데 에뛰드 거 그냥 바로 추천해줬어.
맞아요. 근데 언니들이랑 소통도 하면서 추천을 여러 개 받았는데 거기서도 빠지지 않고 나왔던 거예요, 이게.
이거, 이거. 이것도 내가 추천해준 거.
이것도 갑자기 와서 저한테 이거 완전 이 색깔이다 하면서 냅다 꺼내서 제 손을 대보라 하고 제 손에 발색을 해줬거든요, 발색을.
근데 이거 진짜
진짜 딱 이 색깔.
딱 이 색깔? 아니, 좀 더
살짝 좀 더 핑크기 돌고 쿨 톤 느낌 드는데
약간 형광 오, 손이 덜덜덜덜 떨리네. 그냥 색이네.
이거 진짜 좋죠.
이거 진짜 추천.
오늘도 발랐어요, 립색.
강렬한 색깔.
이거는 제 진짜 이것도 몇 통 비었거든요. 제가 이것만 몇 번 해본지 모르겠는데.
립밤? 색 있는 립밤?
네, 그런 느낌? 이게 칠, 칠 번 라즈베리?
음.
스트로베리? 그런 색깔이거든요. 칠 번.
칠 번. 디올 칠 번.
얘도 핑크.
어, 색깔 나오네?
연하게 나오네.
맞아요.
쌩얼인 척하기 좋다.
이 두 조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두 개 맨날 씁니다. 아, 이제 홍수아 씨 소개를 한번 가볼까요? 뿅!
있거든요. 이거는 그냥 자기 전에 발라주면은 피부가 밝아져요. 이건 너도 써야 돼. 이런, <laughs> 이런 자연스러운 색깔.
음.
이거 진짜 이뻐요. 그 다음 쿨 톤 분들. <laughs> 립밤이 맛있는 냄새가 나요. <laughs>